My name is Jiyoon. How old are you? I'm three years old. 지윤이는 특, 이름 김지윤. 특기 먹고. <laughs> 무엇이든 먹기만 먹 주면 다 해드림. <laughs>
<laughs> 지훈이 진짜 스케일이 다르다. 일단 자기 생각했을 때 맛있으면 그냥 쉬지 않고 그냥 거기 꽂히는 계속만 먹고 있어.
이렇게 하고 있어요.
천천히 먹어요. 나 먹고 이빨 닦자. 내가 봤을 때 지훈이는 대, 대식가다.
응. 순간 방심하면 살 찐다 가지고.
아니,
왜 나는 안 찍어?
응?
깨작깨작 먹었다.
<laughs> 너 깨작깨작 먹고. 예, 지훈이는 예쁘게 아가씨처럼 먹고, 지훈이는 맛있게 먹고.
나 아저씨, 아저씨처럼 먹고 있다.
아저씨처럼 먹고 있어?
응.
위험해, 그거는 가위나. 이거 먹고 양치하는 거다.
엄마, 나 요즘 속이 좋았다 안 좋았다 하고 배도 아팠다 안 아팠다 해.
응? 응. 그래, 왜 그렇지?
지금은 속이 안 좋아. 아빠 이거 뭔데?
그래. 어,
배가 안 아플 땐 속이 안 좋고 속이 안 좋, 안 좋지 않을 때는 배가 아프고.
그거 안에 초코크림 들어간 빵이야.
음. 이상하게 안
맛있어?
그러게. 그래서 지금 이거 안 먹는 거구나. 스스로 잘 참았네.
지훈이가 이거 뭔지 물어보는 거 같아서 맛있다는 거.
응. 이거 뭐, 이거 뭐야라는 말, 이거 뭐, 참 맛있는데 자주 사줘, 이 얘기. 와. 딱 삼 분 걸렸다, 이거 먹는데. 하나 먹는데 삼 분. 끝.
맞아.
안녕.
음, 야.
저 뒤에 먹네.